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주 보문단지에 제가 이 산책을 하러 와서 어, 이 호숫가에서 이 정자가 있는데 정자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는 네, 현대호텔이 보이고 있고 또 얼마 전에 태풍 때문에 지금 보문호수에 물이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네, 흙탕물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네, 그 푸치니 작곡의 라 보엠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에, 푸치니가 작곡한 유명한 오페라 라 보엠이 되겠습니다. 네, 푸치니가 작곡한 삼 대 오페라가 되는데 에, 굉장히 참 유명하고 어, 또 제가 과거에 이 오페라를 출연을 해서 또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에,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푸치니는 베르디 이후에 이탈리아 네, 오페라의 최대 작곡가가 되겠습니다. 에, 아주 그 에, 푸치니의 오페라는 굉장히 선율이 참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푸치니는 천팔백오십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 루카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그의 가문은 뭐 대대로 에, 음악가 집안이었다고 합니다. 에, 아버지가 미켈라라는 에, 그 아버지가 되는데 그 고향 루카에서 에, 작곡도 하고 연주도 하고 교육 활동에 네, 여러 가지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오 세 되던 해에 <clears throat> 푸치니가 오 세 되던 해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교육을 시켰는데 어머니가 아주 교육에 적극적이었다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이제 이 자식에게 이제 교육을 통해서 많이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에, 특별히 에, 죽은 아버지의 그 제자 되는 사람이 안젤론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네, 이 사람한테 부탁을 해서 이 푸치니가 어, 훌륭한 지도를 받아가지고 그 음악적 재능이 싹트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소년 어, 푸치니는 네, <clears throat> 교회에서 또 독창도 하고 어, 특별하게 에, 참 이렇게 에, 악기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참 어, 저도 어, 처음 알았습니다. 십육 세 때는 오르간 콩쿠르에서 일 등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오르간 연주도 하고 어, 또 축제가 있으면은 또 피아노도 치고 이렇게 에, 악기를 잘 다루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루카에서 한 십오 마일 떨어져 있는 그 피사의 사탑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때 그 베르디의 오페라 아이다라는 오페라가 있는데 이 아이다 오페라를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푸치니는 당시 돈이 없었습니다. 에, 그래서 십오 마일이나 떨어진 그 곳에 걸어가 가지고 뭐 요새 요즘 모양으로 뭐 그런 뭐 고속 열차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걸어가서 오페라를 구경하고 큰 감동을 받아가지고 자기도 이제 이 베르디와 같이 오페라 작곡가가 되기로 그 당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에, 푸치니는 에, 참 유명한 오페라를 많이 썼습니다. 마농 레스코라고 하는 오페라가 있었습니다. 어, 이 오페라를 비롯해서 에, 오늘날 푸치니의 삼 대 오페라가 있는데 그 중에 라 보엠이라는 오페라가 있고 라 토스카라고 하는 오페라가 있습니다. 또 나비부인이라고 하는 오페라가 있습니다. 이것은 푸치니의 네, 삼 대 오페라라고 합니다. 에, 제가 오늘도 오페라 네, 라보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은 이 오페라를 전에 제가 에, 출연한 적이 있기 때문에 많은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라보엠은 파리의 젊고 가난한 예술가들의 그런 웃음과 청춘 생활을 사실적으로 풍부한 감정을 가지고 사실적으로 나타낸 오페라가 되겠습니다. 네, 어, 특별하게 이 라보엠에 나오는 예, 주인공 예, 소프라노 미미가 되는데, 특별하게 푸치니는 미미에 대해서 에, 이게 오페라를 작곡할 때 써놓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주인공 미미에 대해서 뭐라고 써놨냐면 <clears throat> 나이는 스물두 살입니다. 이십이 세의 미미는 아름다운 처녀로서 그녀의 얼굴은 귀족적인 타입이며 그녀의 혈관을 달리는 청춘의 뜨거운 피의 흐름은 그녀의 투명한 피부를 장밋빛으로 물들여 동백꽃과 같이 부드럽고 깨끗한 느낌을 주며, 특히 그녀의 작은 손은 항상 집안에서 일을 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여신의 손보다도 희다, 이렇게 적어놨다고 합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clears throat> 푸치니가 예, 생각하는 자기의 그 여성상이 아닌가 이렇게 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네, 이 푸치니가 참 아름다운 오페라인데 이 라 보엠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라 보엠, 보헤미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보헤미안이라고 하는 것은 떠돌이 생활을 하는 음, 것을 에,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을 보헤미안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보헤미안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 네, 세상의 어떤 풍속에 구애됨이 없이 자유롭게 사는 사람, 이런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 보엠, 네, 보엠, 보헤미안. 그래서 이 오페라에서 에, 이제 파리의 다락방에서 공동생활을 하는 이러한 그 예술가들을, 예술가들의 삶을 지칭한다고 하겠습니다. 저는 제 소개를 드리면 에, 옛날에 영남 오페라단에 있을 때 이 오페라에서 콜린의 철학자 역을 맡아서 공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추억이 너무나 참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 이틀간에 걸쳐, 걸쳐서 삼 회 공연을 했습니다. 대구 시민회관에서 했는데 그 당시 <clears throat> 대구 케이비에스 방송국 개국 오십 주년 기념으로 이 공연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십일일 날 저녁에 하고 이십이일 날 낮에 공연을 했는데 그때는 제가 이 회 공연을 하고 콜린의 역으로서 어, 대구 가톨릭대학 음악대학 교수였던 네, 전성환 교수님께서 마지막 날 저녁에 에, 어, 저와 더블 캐스팅이 돼가지고 저녁에 공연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공연한 이 프로그램이 이 라 보엠, 이 노랗게 된 이 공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는 뭐 오페라 한다 그러면 한 석 달 동안 연습을 했습니다. 이월, 사월 달에 공연이니까 이월 들어가자마자 공연을 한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매주 공연을 연습을 하러 갔습니다. 예, 하러 갔는데 하여튼 그때는 뭐 참 연습을 참 많이 시켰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이 오페라를 잠시 소개해드리면 등장인물은 로돌포 시인이 되겠습니다. 로돌포 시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쇼날드, 쇼날드는 이 음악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미, 로돌포의 사랑하는 사람 애인 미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마르첼로, 마르첼로는 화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맡은 역할이었던 콜리네, 콜리네는 철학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친도르라고 해서 여기 오페라 책에는 뭐 차미연으로 나옵니다만은 하나의 고위 관리, 네, 뭐 귀족이 되겠죠. 뭐 그 정도로 예, 높은 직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무제타, 무제타는 화가 알첸도로의 애인이 되겠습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마르첼로의 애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노이트, 이 다락방의 집주인이 되겠습니다. 베노이트. 예, 그래서 천팔백삼십 년대에 그 배경이 되는데, 예, 그래서 이 내용을 소개드리면 제일 막에 막이 열리면은 어떤 낡은 아파트에, 아파트에 이게 다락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시인 로돌프는 창밖에 눈 덮인 지붕을 바라보면서 생각에 잠겨 있고, 화가 마르첼로는 홍해의 경, 경치를 그리면서 화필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때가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겠습니다. 차가운 날씨인데도 뭐 이 보헤미안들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뭐 가난하게 살다 보니까 난로 피울 그런 장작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날은 춥고 이 난로를 피워야 되는데, 그래서 땔감조차 없는 가난한 그들은 테이블 밑에 있는 그 원고, 원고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원고 뭉치를 난로에 집어넣어 가지고 불길이 타오르는 것을 보고 좋다고 환성을 지어요. 제가 오페라 할 때 이거 참, 예, 이거 생각이 납니다. 예, 얼마나 춥고 그랬으면은, 어, 참 그 소중한 원고를 넣어가지고 어, 불을 지핍니다. 예, 철학자 콜린이 책을 들고 떨며 들어와서는 난로에 불이 있는 것을 보고 놀라 아주 깜짝 놀랍니다. 네, 음악가 쇼날드가 의기양양하게 들어와서 하는 말이 영국 사람의 일을 해주고 돈을 벌었다 그러면서, 예, 그래서 음식을 사가지고 유쾌하게 먹고 마십니다. 그때 집주인 베노이트가 집세를 받기 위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얼버무려 가지고 집주인에게 술을 몇 잔 권한 후에 따돌리고 돈을 나누어 가지고 카페로 가자고 하면서 나갑니다. 그래서 로돌프는 원고를 정리하고 나간다 그러면서 친구들을 먼저 내보냅니다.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고를 정리하고 있을 때 아름다운 처녀 어, 푸치니가 에, 이야기한 대로 그 멋진 처녀가 네, 촛불을 빌리기 위해서 로돌프를 찾아옵니다.
미미는 네, 폐병이 걸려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파리한 미미는 들어서며 기침을 합니다. 로돌포는 미미의 원기를 회복시키기 위해 포도주를 권하지만 그녀는 사양하고 촛불을 잡고서 부여들고 나가다가 자기가 열쇠를, 방 열쇠를 두고 왔기 때문에 열쇠를 다시 찾으러 들어옵니다. 이때 공교롭게도 방문을 여는 순간 순간적으로 바람이 불어가지고 미미의 그 촛불도 꺼지게 되고, 뭐 그 당시에는 전기불이 없을 테니까 다락방에 촛불이 모두 꺼져버립니다. 그래서 열쇠를 찾기 위해서 둘이는 어둠 속을 이렇게 더듬어가지고 열쇠를 찾는데, 로돌포는 우연히 그녀의 손에, 그의 손에 열쇠가 잡히자 주머니에, 자기 주머니에 넣고서 계속해서 찾는 척하다가 미미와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로돌포는 미미의 손을 잡고서 부르는 유명한 노래 그대의 찬송을 부르게 됩니다. 네, 그대의 찬송은 high C, 높은 도까지 나는 그 음이기 때문에 네, 테너들이 참 부르기가 어, 어려운 노래가 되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네, 멜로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대의 찬송을 노래합니다. 이 노래가 유명하죠. 그래서 노래가 끝난 후 둘이는 서로 자기를 소개를 하면서 급속하게 가까워지게 됩니다. 어둡던 방 안에 달빛이 흘러 들어올 때 로돌포는 오 귀여운 처녀를 노래하고 다시 사랑의 이중창을 부르게 됩니다. 사랑의 이중창을 부르면서 사랑의 이중창이 마지막에 참 고음으로 둘이 끝나는데 굉장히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이중창을 부르면서 일막의 막이 내리게 됩니다. 제이 막은 네, 카페 이름이 모무스가 되겠습니다. 모무스의 카페인데 이때 이제 네 사람이 이 철학자, 화가, 음악가, 시인, 네, 미미 다 모여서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의 번화한 이제 풍경인데 이제 카페에 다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로돌포와 미미는 손을 잡고서 카페 모자점에 들어가서 로돌포는 사랑하는 미미에게 모자를 사주기도 합니다. 그들이 카페에 갔을 때는 이미 카페는 다 만원입니다. 할 수 없어가지고 테이블을 밖으로 들고 들어와, 들고 나와서 앉습니다. 이때 화가 마르첼로의 애인인 무제따가 돈 많은 관리 알첸드로와 함께 나타나서 바람기가 있는 내용의 무제타 왈츠를 노래합니다. 마르첼로가 보기에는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하고 나타나니까 화가 났습니다. 분개를 합니다. 그래서 무제타가 막 발이 아프다고 이렇게 에, 구두 때문에 발이 아프다 그러니까 이 알첸도로가 <clears throat> 그녀의 구두를 들고 새 구두를 사러 나갑니다. 이때 무제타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마르첼로이기 때문에 마르첼로에게 다가가서 화해를 하고 어, 모두와 함께 즐겨 이렇게 마신 후에 그만 나오면서 계산은 알첸도로에게 미루고 카페를 나옵니다. 새 구두를 사가지고 온 이 알첸도로가 와보니까 무제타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실망을 했는데 웨이터가 이제 아까 먹은 계산서를 내밀자 놀라고 분개한 나머지 졸도를 해버립니다. 네, 이것으로서 이막의 막이 내리게 됩니다. 삼막은 암페르라고 하는 관문이 되겠습니다. 예, 이때가 우울한 이월의 추운 아침인데 이 암페르가 뭐냐면 쇠창살로 만든 곳인데 시장의 경계로서 세금을 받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 사치스럽기만 한 무제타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마르첼로 뿐으로서 그에게 번민을 줄 수 있는 사람도 오직 마르첼로 뿐입니다. 네, 지금은 무제타와 마르첼로가 여관 겸 술집을 하면서 이 근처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한편 로돌프의 미미에 대한 사랑은 참 지극합니다. 뭐 싸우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뭐 참 없는 돈에 참 어떨 때는 지옥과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 생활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수십 번이나 헤어지려고 했습니다. 미미가 기침을 하면서 암페르의 관문이 있는 무제타의 집을 찾아옵니다. 로돌프와 문제를 마르첼로와 로돌프와의 문제를 마르첼로와 하고 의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이 집에서 로돌프가 나오자 미미는 살짝 숨게 됩니다. 로돌프는 마르첼로에게 자기 마음의 번민을 호소하게 됩니다. 뭐냐 하면 미미를 사랑하지만은 그녀의 병이 중해서 오래 갈 수 없다는 것과 폐병이 걸렸으니까요. 자신에게는 그녀의 필, 병을 치료할 만한 그런 돈이 없는 것입니다. 이 가난뱅이가 뭐 오로지 낭만 하나로 살아가는데 돈이 없습니다. 이런 말을 뒤에서 듣고 있던 미미가 자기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미친 듯이 달려나와서 로돌포의 가슴에 안기며 포옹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하늘에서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때 노래하는 것이 이제 꽃이 필 때에는 이별이구나 하면서 미미는 슬프게 노래를 하면서 떠나게 되는 것이 바로 삼막의 마지막 장면이 되겠습니다. 사막은 일막과 같은 그런 방이 배경이 되겠습니다. 네, 로돌포는 책상에 앉아서 글을 쓰고 있고 마르첼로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로돌포는 미미가 두고 간 모자를 가슴에 댑니다. 얼마 후 쇼나르드와 콜리네가 생선을 사가지고 와서 그들은 유쾌하게 식사를 합니다. 네, 식사 후에 어쩌다 싸움이 벌어져가지고 소란한데 무제타가 당황한 듯 달려와서 미미가 함께 왔으나 이제 다락방 계단을 올라오지 못한다고 전합니다. 이에 놀란 로돌포가 급히 달려가서 그녀를 데려다가 미미를 데려다가 침대에 눕히게 됩니다. 무제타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귀걸이를 떼어가지고 마르첼로에게 주면서 의사를 데려오게 합니다. 내가 맡았던 이 역 콜리는 입고 있던 외투를 벗어가지고 전당포에 잡히기 위해서 팔러 나갑니다. 이때 제가 부르는 유명한 아리아, 네, 외투의 노래가 있습니다. 네, 이 오페라에 출연하게 되면 자기가 맡은 아리아는 절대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네, 이 아리아를 부르기 위해서 네, 오페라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아리아를 부를 때 자기 실력을 뽐을 내게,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투는 이제 외투의 노래인데 이걸 전당포에 잡혀서 이제 뭐 약값이라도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전당포에 잡히게 되는데, 그래서 이게 내가 입고 있던 이런 그 외투에게 마지막 인사하는, 마지막을 고하는 그러한 노래가 바로 외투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둘이만 남은 로돌포와 미미는 옛날을 회상을 합니다. 처음에 그 열쇠 때문에 네, 사랑했던 그런 옛날을 회상하면서 열쇠를 찾고도 못 찾은 척 하셨죠 하면서 내 손이 차다면서 에, 에, 그런 에, 노래를 하게 됩니다. 잠시 후에 쇼날드와 무제타가 들어와서 로돌프는 미미의 얼굴에 와닿는 햇빛을 가려주기 위해서 창가로 갑니다. 이때 미미가 병으로 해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로돌프가 미미의 시체 위에 몸을 던지고 미미를 부르면서 통곡할 때 서서히 막이 내립니다. 이때 마지막에 로돌프가 미미, 미미 두 번 네, 절규를 하면서 부릅니다. 이때 그 마지막에 그 오케스트라의 음악과 더불어서 굉장히 막 슬프고도 전율을 느끼게 하는 그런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네, 이 가을에도 또 오페라 공연이 있고 또 음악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네, 그 푸치니 오페라, 뭐 다른 오페라도 좋습니다. 이 가을에 한 편이라도 네, 오페라 공연이 있으면 가보시고 또 어, 좋은 그런 오페라가 오페라와 가까워지는 이러한 어, 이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페라 옛날에는 전부 다 네, 오페라를 우리말 번역으로 했습니다. 우리말 가사로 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유학파들이 많아서 지금은 이제 오페라를 거의 다 원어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오페라 같으면 이탈리아 말로, 독일 오페라 같으면 독일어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는 그래도 뭐 오페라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쉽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요새는 네, 그 실력이 없으면 오페라 할 수가 없습니다. 거의 뭐 원어로 하니까요. 네, 그래서 네, 지금 오페라 극장에 가면은 원어로 하지만 앞에 자막이 나와서 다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또 이 라보엠과 관련해서 그대의 찬송도 한번 감상해 보시고 사랑의 이중창도 감상해 보시고, 네, 이 라 보엠, 네, 보헤미안, 네, 우리가 뭐 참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너무 어, 또 돈에 집착한다든지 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또 보헤미안적인 이런 기질을 가지고 살아가시면은 즐거운 인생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네, 오늘은 보문단지에서 오페라, 푸치니 오페라 라보엠에 대해서 네, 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제 저녁이 에, 이제 서서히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까 녹화를 한번 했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어, 소음이 많이 들어가서 다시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덧 해가 이제 뉘어뉘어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